배우님도 오디션 많이 보지 않았어요?
어, 저도 엄청 많이 떨어졌었어요.
음,
어떤 거 봐요?
지정대사가 항상 있었고요.
맞아, 맞아.
음,
자유 연기가 하나 있었고, 그리고 또 즉흥 연기 하나 준비해 가야
맞아, 맞아.
음.
되고.
아,
그게 항상 세 가지를 준비를 해놔야 되는 상황이에요.
네. 저는 그 오디션을 진행할 때 항상 그 오디션 보는 배우분한테 대사를 쳐주는 역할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배우분을 항상 배우로 섭외를 해가지고
네. 어,
와.
하거든요. 일반 오디션들은 연출부들이나 스태프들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맞아요.
무건조하게 그냥 이렇게 대사를 쳐주잖아요.
네.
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! 뭐 이러는데 내가 너한테 뭐 어떻게 했지?
예. <laughs> 맞아요.
쳐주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기는 해요, 진짜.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이렇게 오디션 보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좋죠.
맞아요. 예.
혹시 오디션 이렇게 많이 보시잖아요, 감독님으로서.
음, 음.
보면은 어때요? 배우들 다 비슷하게 연기하죠?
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디션은 아, 그 배우분이 그 역할에 대한 아이디어나 뭐 이런 걸 좀 제시해 주면은 더 어, 좋게 봐요.
음,
어, 참고하십시오, 여러분들.
열정.
<laughs>